말씀 함께 찾으시겠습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일 장 십칠 절과 히브리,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함께 찾아서 봉독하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먼저 로마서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크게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자, 히브리서 말씀입니다. 십일 장 일 절 이 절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믿음은 신실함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한국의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 소개된 실제 일입니다. 한 남자가 있었는데 이 남자가 등산을 그렇게 좋아했다고 해요. 그래서 매일 매일 자신의 집 동네 뒷산을 오르기 시작합니다. 어느 날 이 남자가 산을 오르는데 중턱쯤 올라가다 보니까 이 배가 너무 아프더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 화장실이 가고 싶은 상황이 생겼습니다. 산 중턱에서 어떻게 화장실을 찾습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남자가 중간에 길로 들어가서 숲을 헤치고 들어가서 거기서 볼일을 보게 됩니다. 볼일을 마치고 어떻게 그냥 나옵니까? 수습을 해야죠. 그래서 낙엽으로 덮고 나오려고 하는데 바람이 불면 낙엽이 날아갈 것만 같아서 그 위에 돌을 몇 개 올려두고 나오게 되었죠. 완전 범죄에 가깝게 처리를 하였습니다. 한 달쯤 지나서 평소와 같이 이 남자가 다시 그 뒷산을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앞에 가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중턱까지 오르고 오른쪽으로 꺾어서 숲 사이로 헤치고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목격한 남자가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들락날락하는 숲길을 따라 들어가 보았습니다. 숲으로 들어가 보니까 사람들이 성인 남자 허리 사이즈만큼 쌓인 돌무더기 위에다가 돌을 하나 올리고 자신의 소원을 담아서 기도를 드리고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남자가 줄을 서서 기다렸다가 그 사람들처럼 돌무더기에 가깝게 가보니까 아니 글쎄 한 달 전에 자신이 배가 아파서 실례를 하고 <laughs> 낙엽을 덮고 돌을 쌓아놓은 곳에 사람들이 가서 돌을 얹고 기도를 하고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남자가 얼마나 웃겼을까요?
사람들이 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도 모르고 그저 다른 사람들이 돌을 올리고 기도를 하니까 그들을 따라서 자신들도 마음의 소원을 담아 돌을 하나 올리고 내 삶이 건강하게 해주세요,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내 자녀들이 잘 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드리고 나오니까 말이죠. 얼마나 재밌습니까? 이 실제 있었던 일이라고 하니까 그 남자는 얼마나 우스웠겠습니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이 기독교 신앙을 이해나 근거 없이 그냥 인간의 감정이나 전통을 따라서 기계적으로 믿는 이른바 맹목적인 신앙이라고 깎아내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같은 생각은 어디까지나 오해에 불과합니다. 기독교 신앙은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동안에 인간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시고 계획하신 모든 일들에 대한 그 일들을 계획하셨을 뿐만 아니라 진행시키시고 그 일들이 성취된 사건과 사실에 대한 믿음이기 때문에 맹목적인 신앙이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이 믿음을 가진 많은 사람들의 삶의 증거를 통하여서 확증된 신앙이기 때문에 기독교 신앙은 결코 맹목적인 신앙이 될 수 없습니다. 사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읽고 또 평소에 묵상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요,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의 일들에 대한 역사적 사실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인간의 역사 속에서 약속하신 것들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증거에 대한 기록이죠. 우리는 성경이 전해주는 구원의 이야기 속에서 강력한 증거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확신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냥 사람들이 따라가니까, 가니까 그냥 따라가고, 사람들이 돌을 얹으니까 가서 돌을 얹고, 그 사람들이 노래하니까 가서 노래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타내 주신 확실한 증거가 있기 때문에 그 증거를 근거로 삼아서 확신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시대의 영향을 받아서 변하는 진리가 아닙니다. 인간이 세운 전통과 문화를 따라서 세뇌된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수천 년의 역사 속에서 비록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영으로 존재하시면서 온 세상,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그 약속이 성취되리라는 것을 믿음으로 살았던 수많은 사람들의 증거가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믿은 바대로 증거를 얻었고 그 믿은 바대로 그 증거를 다음 세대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진 기독교 신앙은 맹목적인 신앙이 아닌 확신 있는 신앙, 근거가 분명한 신앙이며 더 나아가서 사람들로 하여금 증거가 켜켜이 쌓여진 믿음의 신앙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결코 맹목적인 신앙을 서로 공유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증거가 확실한 신앙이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요, 우리들의 현실의 삶은 그와 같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내가 기독교 신앙을 가졌다라고 믿고 여기고 매주 주일 예배 참석하고 새벽기도 드리고 말씀 묵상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헤아려서 섬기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일에 누구보다 앞서며 사는데, 어떤 때는 확신이 있는 것 같기도 하다가 어느 상황과 어떤 일들을 겪으면 그 확신이 흔들리는 그런 경험을 하기도 하죠. 어떤 분들은 확신을 가지고 있는 척 하면서 실제로는 확신이 없는 삶을 불안한 가운데 계속 살아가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위대한 일들이었고, 그 일들 때문에 우리가 확신을 갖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믿음, 확신 있는 믿음이 있어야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의 삶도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확신이 있어야 여러분들이 섬기는 모든 일들 가운데 효력 있는 하나님의 열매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와 같은 확신 있는 신앙, 맹목적인 신앙이 아니라 사람들이 따라가니까 그냥 습관을 쫓아서 주일에 예배 참석하고, 사람들이 다 있으니까 성경 공부 참여하고, 사람들이 칭찬하니까 봉사하고 섬기고, 이런 맹목적인 신앙과 같은 모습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내 안에 예수님이 주님이 되어주셔서 내 삶에 생명력이 있어서 누가 뭐라고 그래도 어떤 상황을 만나도 확신 있게 살아갈 수 있는 신앙을 가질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근거해서 두 가지로 말씀을 나누고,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끼면 오늘 예배 후에 전교인 성경 공부 시간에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확신 있는 기독교 신앙에 이르기 위해서 우리 모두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실제로 행하신 구원의 일들을 인정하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실제로 행하신 구원의 일들을 인정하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앞뒤 좌우 옆에 분들 지그시 바라보시면서, 째려보지 마시고 지그시 바라보시면서 제발 인정하고 믿으세요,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예, 제발 인정하고 믿으세요. 제발 인정하고 믿으세요.
오늘의 본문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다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는 복음이 무엇인지 또 복음이 왜 복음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나누었죠. 이제 이어지는 구절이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고 말씀하죠. 이 말씀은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요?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고 하시면 되는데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절의 의미를 살펴야 할 것입니다. 이 믿음이라는 말의 헬라 말은 피스티스인데요. 피스티스. 이 피스티스라는 헬라 말 믿음이 굳이 다시 헬라 말로 번역하자면 피스티스에서 피스티스에 이르게 한다라는 말이 되겠죠. 동어 반복입니다. 이 피스티스라는 말은 의미가 믿음 또는 신뢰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그 의미는 신실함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신실함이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영어로 굳이 표현을 다시 하자면 unchanging이 되는 것입니다. 믿을 만하려면 변함이 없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누구에게 돈을 꿔주거나 누군가와 관계를 맺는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누군가는 어떤 사람이어야 여러분들이 아끼고 저축해 놓은 돈을 꿔줄 수 있겠단 말입니까? 변함이 없구나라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있었, 있었을 때, 그리고 그것으로부터 신뢰가 쌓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신실함이에요. 속성은 같지만 조금 다른 모습으로 다른 의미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구절을 로고스 바이블이란 소프트웨어에서 편찬, 편찬한 The Lexham English Bible에서 다음과 같이 번역을 했습니다. From faithfulness to faith. From faithfulness to faith. 이렇게 번역을 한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직역을 하자면 신실함에서 믿음으로라는 말로 번역을 했다라는 것이죠. 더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는데 그 하나님의 나타난 의 가운데 우리가 알게 되고 깨닫게 된 하나님의 신실함이 우리로 하여금 믿을 수밖에 없이 만든다라고 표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로 하여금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도대체 하나님은 어떻게 그분의 신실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을까요?
구약 성경을 중심으로 간략하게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누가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최초, 최초로 지어진 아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된 하와, 이 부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 한가운데 있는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했는데 하와가 먼저 범죄하고 그 다음에 아담이 범죄하고, 그런데 이들을 그 길로 인도한 세력이 있었는데 그게 누구예요? 뱀으로 대표되는 사탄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타락한 천사의 존재 사탄. 사탄의 의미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대적하는 자라는 의미인데, 하나님을 대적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한 세력을 키우기 위해서 하와를 꼬이고 아담을 꼬인 거예요. 물론 일차적으로는 아담과 하와에게 일차적인 책임이 있죠. 누가 뭐라고 유혹을 해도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는 사람은 타협하지 않죠. 그런데 유혹에 금세 넘어가 버렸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사람이 저주를 받게 되었고 모든 인간은 그로 말미암아 죽게 되었습니다. 땅도 저주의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과 땅에게 이런 저주만 말씀하신 게 아니었어요. 나아가서 저주 끝에 하나님의 구원의 일들을 약속을 하셨는데 그 뱀의 후손에 대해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여자의 후손이 앞으로 등장을 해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방식으로 구원을 베푸신다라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이 인간으로 여자의 후손으로 잉태되어 태어나실 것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따먹은 인간들이 저주를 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게 될 것을 애초부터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태초부터 약속해 주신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이 되겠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을 불러내시죠. 그리고 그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네가 내가 떠나라고 하는 땅으로 가면 그 믿음을 보고 내가 너를 인정할 것인데 그 믿음을 따라서 너의 후손을 통해 나의 구원을 이루겠다라고 약속을 하셨고, 아브라함의 후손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이웃하는 모든 나라 민족들, 온 세상 온 열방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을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하나님께서는요, 다윗을 선택을 하시죠. 왕으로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의 왕위가 그의 후손들을 통하여서 영원할 것이라는 것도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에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이리하여 마태복음 일 장이 족보가 우리에게 전해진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성경 통독을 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질문을 하게 되죠. 목사님, 우리 집 아버지 어머니 외갓집 족보도 안 보는데 왜 우리가 이 족보를 봐야 됩니까? 그러면서 본인들 강아지 족보는 따지고 말이죠. 마태복음 일 장에 예수님의 족보가 주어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서 신실함으로 약속해 주신 아브라함의 후손 다윗에게 주신 왕위가 영원히 이어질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통해서 성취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밝히 드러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시 구약 성경으로 돌아가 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궁극적인 구원을 성취할 날을 말씀하시는데, 그날에는 더 이상 돌판에 새긴 율법을 따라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 심령을 새롭게 함으로 새 영을 부어주심으로 그것을 준비하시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겠다라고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그의 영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심으로 성령님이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심으로 내가 죄인이고 불완전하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하시고, 그리고 모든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받아들이게 하신 것이죠. 이 예레미야의 새 언약의 약속이 이천이십오 년 우리 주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비로소 성취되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요, 인간으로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모두 다 보여주시기 위해서 인간으로 성육신 하셨고, 인간으로 완전한 삶을 사셨고, 인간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그분의 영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을 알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영생을 살게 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구약 성경 시대 때부터, 인간의 역사 때부터, 아니 태초부터 작정하시고 계획하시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일들이 신실하게 변함없이 우리 가운데 전해진 증거가 뭐예요? 구약 성경이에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우리에게 변함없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전해진 증거가 뭐예요? 신약 성경이에요.
여러분, 성경은 결코 인간이 장난으로, 인간이 신화적으로, 미신적으로 쓴 책이 아닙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이야기들은요, 수천 년의 역사 속에서 사십 명 넘는 사람들이 각각 다른 시대를 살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신실하시다라는 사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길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증거로 남겨주셨다라는 이 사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증거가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역사는 한편으로 우리가 돌이켜서 이렇게 표현해 볼 수가 있죠. 인간의 역사는 믿음의 역사다. 기독교 역사는 믿음의 역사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기독교 역사에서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한 형편들은요, 핍박과 어려움이 있고 고난과 고통이 있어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 상황을 버텨내고 그 상황을 소망하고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증거를 얻게 된 것입니다. 확신 있는 기독교 신앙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신실하심 가운데 여러분들을 위하여서 실제로 행하신 모든 일들을 말씀을 근거 삼아서, 말씀을 증거 삼아서 인정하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확신 있는 기독교 신앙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또 무엇을 해야 한단 말입니까? 이 사실을 기억할 수 있다면 믿음의 첫걸음을 시작해야 합니다. 믿음의 첫걸음을 시작하세요. 이 시간 다시 앞뒤 좌우 옆에 분들 바라보시면서 인사 한번 하실 때 아직 안 걸었어? 이렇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직 안 걸었어? 첫걸음도 안 뛰었어? 예. 베이비 걸음마 할 때도 용기 있게 걸음마 뛰라고 하는데 아직 안 뛰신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믿음의 첫걸음이 시작돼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여러분들을 위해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다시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는 구절에 주목해 보겠습니다. 원래 헬라말 피스티스에서 번역된 믿음이라는 단어가 조금 전 설명드린 대로 신실함, faithfulness라는 의미도 있지만 원래 뜻이 뭐라고 그랬죠? 믿음, 신뢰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많은 영어 성경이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고 번역한 거예요. 자, 그렇다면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는 말이 어떤 의미일지 곰곰이 고민해 보기 원합니다. 생각해 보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약속들은요, 모두 받아들여서 믿기로 작정하면 먼저 믿으면 그 사실을 나중에 확인받게 됩니다. 먼저 믿어야 확인받게 되는 것이 믿음의 속성이에요. 그래서 English Standard Version of Bible, 이에스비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한 것입니다. From faith for faith. 이렇게 번역이 됐어요. 여러분, 성경이 그냥 막 번역된 것 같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어떤 경우에는 의역해서 번역하는 성경본들이 많습니다. 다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이에스비 성경 같은 경우는 이 구절을 믿음이라는 두 단어를 잇대어서 의미를 고민하다가 From faith for faith 이렇게 번역을 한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믿음에서 시작해서 믿음에 이른다. 이 직역하면 믿음으로부터 믿음을 향하여 라고 할 수가 있죠. 이 의미가 믿음에서 시작되면 믿음에 이를 수 있다. 다른 말로 믿음에서 비롯되어 더 깊은 믿음으로 나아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하신 신실하신 일들을 받아들이는 일이 있어야 그 다음에 확인받게 될 거 아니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이런 질문 하실지 모르겠어요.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목사님, 그거는 믿어야 믿음을 알게 된다라고 하는 말은 순환 논법 아닙니까? 믿기 위해서는 믿어야 한다라는 말이 무슨 이게 도 닦는 말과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저와 여러분은, 모든 인간은 누군가라도 어떤 일과 어떤 사람에 대해서 반응할 때 보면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비행기 타고 추락사고가 나서 죽을 확률과 자동차 타고 가다가 추돌사고가 나서 죽을 사망할 확률이 이 둘 중에 있다면 무엇이 더 높, 높을까요? 자동차 타고 추, 추돌사고 나서 죽을 확률이 높을까요? 이 비행기 타고 가다가 상공에서 추, 추락사고가 나서 쥐도새도 모르게 사라질 확률도 많이 높지 않겠습니까? 사실은 더 높겠죠. 태평양 한가운데서 추락해서 떨어진다라고 할 때. 그런데 우리가 자동차뿐만 아니라 비행기도 큰 두려움 없이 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막상 사고 날 확률이 높지 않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사고 날 확률이 적다라는 것을 믿고 타요. 그리고 그렇게 믿고 탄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괜찮겠구나라고 하고 타죠. 그리고 나도 타보니까, 저도 저희 가족들과 메릴랜드에서 비행기 타고 와보니까 괜찮았습니다. 이렇게 먼저 믿고 첫걸음을 떼고 해보면 다시 확증되는 증거를 얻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삶 속에서 분명히 경험하게 됩니다. 이거는 어디까지나 설명을 위한 비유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까지 하나님의 약속과 그 성취하신 일이 분명하다라는 것이 성경의 증거로 드러나 있다면 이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서 믿음으로 첫걸음을 떼어야 이것이 확실하다라는 증거를 얻게 되는 것이죠. 나아가서 오직 믿음으로만 하나님을 경험을 할 수 있다라는 많은 선진들의 증거를 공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이 사실을 가지고 여러분들 믿음의 첫걸음을 뛰시는 오늘 주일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첫 스텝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하신 일을 믿고 첫 스텝을 뛸 때 여러분의 믿음의 첫 스텝으로 인하여서 더 깊은 하나님을 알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말이죠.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믿음으로만 알 수 있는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익숙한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는요, 이렇게 번역한 것입니다. From first to last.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믿음으로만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왜 오늘날을 사는 우리들에게 믿음을 요구하실까요? 왜 믿음이라는 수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을까요? 여러분, 믿음은 수단이 아닙니다. 믿음은 관계의 핵심이거든요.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요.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관계 맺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서 우리는 죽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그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다른 거 요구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외모가 출중하기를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에게 건강하기를 요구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부와 명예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믿음을 요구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약 저희 세 자녀가 제가 하는 모든 말을 인정하지 않은 채 옆집 아저씨, 옆집의 인도 아저씨가 하는 말만 믿고 따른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제 마음은 얼마나 헐트할까요? 저는 얼마나 힘들까요? 하나님은 오늘날도 저와 여러분들을 그와 같은 시선으로 보시며 믿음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나와 너의 관계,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나는 너의 인생의 주인이 되고 너는 내 자녀, 내 백성이기를 원한다라는 마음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그저 다른 곳에서 한눈 팔면서 사람들 쫓아가서 돈 위에다가 돌을 쌓고 기도를 하지를 않나.
건강을 쫓는 많은 지식들에 돌을 쌓고 거기 가서 기도를 하고 있지 않나? 자녀들을 위하여서 수고하고 헌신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바위를 올려놓으면서 수시간 수십 시간을 들여서 기도하지 않나? 하나님은 안타까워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부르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산호세 한인 침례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들과 관계 맺고 관계 맺고 어, 살아가고 싶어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관계를 회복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 일을 위하여서 우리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하여서 우리는 믿음의 첫걸음을 떼고 하루 한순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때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의 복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신의 독생자 예수님을 아끼지 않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 우리가 가진 기독교 신앙은 결코 맹목적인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들, 계획하신 모든 일들을 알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신앙, 그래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을 주인으로 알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길 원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라는 사실, 이런 것들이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됩니다. 하나님, 이 믿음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확신 없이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흐리멍텅한 신앙, 막연한 신앙 살, 갖지 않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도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 받는 복된 하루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를